아, 켰어? 오, 좋아. 아, 진짜 이거 존나 커가지고 진짜 개 깜짝 놀랐단 말이야.
이거 보여줘.
이게 맞나? 어, 이거 반대다.
우리는 안 나온다.
진짜 대박. 철, 철도 가져왔을 텐데 어딨냐?
아니야.
철 어딨냐? 아, 진짜. 아, 아, 야, 야, 씨발. 존나 웃김. 가보자고. 가보시죠. 내 진짜 조심해야 돼. 아, 씨. 내 오만 원 잘까.
육만 원이라며.
육만 얼마였다가 그거 쿠폰, 할인 쿠폰 사용했거든. 그래가지고.
야, 책 색깔 좋다.
어. 어, 씨.
이거 어디서 샀어, 색깔?
이거 어디냐? 그 건대에 있는 그 소품샵? 고양이 저, 고양이 테마로 되어 있는 소품샵에서 샀어.
너무 귀여운데?
어, 나 떨려, 진짜.
아, 영롱한데?
아, 진짜 이거 너무 떨려. 아, 진짜 어떡해, 이거.
이 영롱함.
나 이거 진짜 완전 개영롱아.
영롱함. 잘.
이게 이- 여기 열, 열어야 돼, 여기. 진짜. 진짜.
오,
아, 어떡해.
좋아요.
어떡해. 아, 나 이거 구겨지면 안 되는데, 잠깐만.
화이팅. 조심해, 조심해.
벌써 구겨졌어. 큰일 났다. 아,
지금 괜찮아, 괜찮아. 조심, 조심.
나 진짜 너무 떨려. 간다. 어, 간다.
괜찮아.
어, 씨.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조심, 조심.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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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열어? 나 진짜 못 쓰겠다. 이 미는 건가? 아, 미는 거네.
응, 어, 미는 거네. 안 열어? 야, 이거 왜 열었어? 나 아니야?
야, 씨발, 존나 웃기다.
아, 영상 찍는데 이 사람이 욕을 막 하고 막, 어?
아, 그리고 진짜, 아니, 아니.
안 구겨지게.
아씨, 진짜 잠깐만. 너무 이쁜데? 아, 됐다. 아씨, 미쳤어. 어떻게 너무 미쳤는데, 이거? 뭐하냐?
침대에서 종이 냄새 나.
어, 나도.
<laughs> 왜 만나? 그 서점 냄새나, 서점 냄새.
아, 서점 냄새 인정. 솔직히 서점 냄새.
티티한 종이 냄새.
아니, 진짜 키를, 어, 키가 너무 이쁜데, 이거?
미쳤다. 이거 뭐야?
키 진짜 이쁘다. 이거 틴케이스.
아니, 찐케이스야? 아, 나 술병인 줄 알았어.
틴케이스래. 뭐?
술병인 줄 알았어.
미친 거 아니야?
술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는 거. 어떤 거부터 꺼내실 거예요?
아, 너무 고민됩니다, 진짜. 아, 이거 먼저. 이거 거울, 거울이었나?
뭔데, 이게? 거울이 왜, 왜 이상하게 생겼네?
이렇게 되어 디자인 되어 있던데? 거울 진짜 이렇게 되어 있던데? 와, 진짜.
어?
야, 진짜 대박.
아, 이렇게 연결해놓구나.
와, 어, 진짜. 대박 예쁨, 이거.
오.
잠깐만, 이거 봐봐.
어,
안에가 이렇게 오목하게, 이거는 아무런 기능도 없는 것 같긴 한데 오목하게 생겼고, 이거는 네, 거울.
어, 맞아. 이렇게 되어 있어. 진짜, 어. 나 이거 처음에 그 사진으로 봤을 때 거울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조그맣게 되어 있네.
조그만하네. 너무, 너무 조그만한 거 아니야? 이거 쓸 수 있나?
어. 나 같으면 쓸 수 있을 것 같아.
네, 여기, 여기 이렇게 그 껍데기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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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를 띄어서 쓰는 건 것 같아요.
진짜 개인기. 와, 나 진짜 너무, 아, 말이 안 나와.
껍데기로 이렇게 보호도 잘 해주고 좋네.
진짜 레어인데.
반대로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 됐네.
그치. 이 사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지금. 다음은 이건가요?
아, 나 키링 너무 예뻐. 나 이거 키링이랑 이거 티켓 이 세 개 목적으로 다 샀단 말이야.
아, 진짜?
어, 분철 타기엔 너무 아까워가지고.
잘 샀네, 근데 이거. 퀄리티 좋다.
아, 진짜 예뻐. 아, 이거 집에 가서 뜯으면 너무 예뻐.
좋다.
아닌가? 그냥 주고 뜯을까?
어, 아, 뭐, 아, 하고 싶으면 뭐.
진짜, 와.
김은 너무 많이, 많이 못 먹게 조심하고.
아니, 레알. 아니, 이니셜 개, 개 미쳤어.
얘 어떤 거야?
정한, 정한 원우.
아, J랑 W야?
어, J랑 W.
어.
진짜 개 예뻐. 아, 너무 예뻐.
이거 어떻게, 어떻게 뺐어? 아, 이게 위에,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어, 위에 그 걸쳐져 있어. 진짜 레알 너무 예뻐. 어떻게 이렇게 되어 있는.
키링 품, 이거 키링 품질이 너무 좋다. 진짜 좋다.
그니까, 어.
키링, 고리도 되게 고급 고리를 썼네.
아니, 아니, 하이브 치고는 너무 좋은데?
그니까. 아, 하이브가 원래 일을 못했나 보구나.
어, 하이브 원래 일 못함, 개 못함.
오.
진짜, 아,
야, 이거 살만해. 얼마나 값어치 하네.
진짜 값어치 있어.
뭐야.
디럭스반이 괜히 비싼 게 아니었나 봐.
뭐야. 정한 원우 퍼스트 싱글.
그 싱글 앨범, This Man.
아, 제목이 This Man이야, 이 남자?
틴케이스. 어떻게 뺐냐?
네,
어, 됐다, 됐다.
뭐 넣는 거야, 이거는?
이건 또 포카, 포카겠지?
어.
아이돌 안 판지 오래됐어요, 저.
포카를 이런 데다 넣어가지고 다니는구나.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면, 아, 됐다.
몰라서 되는 거 아니야? 어, 됐다.
아, 이렇게 되어 있다. 존나 이쁨.
그냥 틴 케이스네? 그 탑, 탑로더 들어가나?
응, 그냥 틴케이스.
궁금하다,
포카만 들어가고 탑, 탑로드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컬러 해보자.
포카만 들어가, 탑로더 안 들어갈 것 같아. 응. 너무 커? 이게 다른 사람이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이게 그, 네. 이분은, 네.
와, 이거 진짜, 이거 퀄리티도 대박.
특별 출연하시는 송건희님이십니다.
존나 웃겨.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안 들어가네.
딱 봐도 안 들어가네.
어.
어. 포카만 되네.
자, 이제 대망의, 아,
어? 밑에가 뭐가 더 있어?
어, 더 있지.
아, 앨범이 있겠구나.
앨범이랑 포토북에 아, 진짜 미쳤다.
대박.
진짜 어떻게, 어, 잠깐만, 여기, 여기 안, 포토북 안에 포카도 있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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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진짜?
어, 슬쩍한,
아, 아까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잠깐, 밑에 더 있나?
이건 뭐야?
이거.
그냥 선, 어, 발판이야, 발판.
있나? 없나 보네. 발판이네. 어.
에이, 종이 낭비.
자, 됐고.
그런 건 다 좋은데 이제 환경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자, 자, 아. 나 진짜, 나 포카도 진짜, 나 포카도 아마 다 나올걸?
두구두구, 포카두구. 한 명씩 다 나오는 거야? 아니면 랜덤이야? 와! 너무 많이 들어있는 거 아니야?
진짜 미쳤다.
왜 이렇게 많아?
존나 이쁜데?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진짜 나 잠깐만. 아. 야야야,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잠깐만, 어디냐?
이게 왜 이렇게 파래, 애들이?
나 이거 목적으로 샀다니까? 나 이거 목적으로 샀어.
애들이 너무, 저기 너무, 너무, 너무 파란 거 아니에요?
이거 존나 예쁨.
사람이?
아니, 근데 파란 것도 둘째치고 존나 치명적임, 레알.
사, 아, 너무 파란데?
파, 파래도 존나 표정, 표정 존나 치명적이야, 진짜.
파래서 잘 모르겠어. 애들이 새파랗게 질려서 왔는데?
원우, 원우, 레, 원우 저 너무 예뻐. 어떡해, 나 진짜. <laughs> 무슨 그런 말이야. 아니, 스티커도 완전 퀄리티 장난 아니에요.
아, 이거 스티커야?
어, 스티커래.
아, 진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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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이거 레알. 아, 나 정한이 원우 이거 보고, 이거, 이거 사진 보고 나 이거 진짜 무조건 사야 된다 해가지고 샀잖아. 미쳤어.
포카드, 큐알코드 어디 있는데?
큐알코드 몰라. 이거 무슨, 어, 위버스 뭐 있다고 해가지고, 어, 캐시랑 위버스 배지 받음.
아, 거기 있구나. 아, 저는 다 같은 사람 같은데 다른 사람이겠죠?
존나 이뻐요, 진짜. 아니, 레알,
진짜 잘생겼네요.
레알 잘생겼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성실하시네요.
아, 진짜 이뻐요.
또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같이 있는 것도 이렇게 센스 있게 넣어주시고.
너무 이뻐요. 레알. 진짜 행복해요.
근데 원래 아이돌 포카는 이렇게 얇아?
저는 거의, 어, 얇은 편이야.
아, 진짜? 와, 신기하다.
반머글인데, 아, 입덕할 것 같아요.
이 뒤쪽에 이렇게 이, 이게 이 방향이 맞는 거지?
어, 이 방이야, 맞아.
네, 뒤쪽에 이렇게 로고도 있고요.
레알. 레알 너무 이뻐.
예쁘네요. 이건 뭔가요?
그거 씨디입니다.
아, 씨디네요. 씨디도 이쁘게 잘 들어있죠. 이렇게 이쁘게 돼 있죠. 자,
아, 맞아. 랜덤으로 정한 아니면 원우이.
어? 이거 보여드, 보여줘요.
정한이 나왔어.
이렇게.
어떻게 나 이거 진짜 정한이 파란색 너무 마음에 들어, 레알.
이분이 옛날에 머리 기르셨던 그분이야?
어, 맞아. 초, 그, 뭐지, 데뷔 초반 때 머리 장발로 하셨던 분.
아. 근데 보통 씨디나 이런 거는 너 이거 디스크 넣는 그거 있어?
없죠?
그냥, 그냥 멋이야?
없을걸? 그냥 멋이지.
오케이, 알았다.
소장용이지. 아, 네, 너무 좋아.
캐럿도 캐럿 같은 게 있나요?
어, 있어.
아, 있어? 당근같이 생겼어?
아니요, 당근은 아니고 다이아몬드 보석.
아,
<laughs> 저, 저기요. <laughs> 개웃기네.
그래, 나 팬, 세븐틴 팬덤들은 당근 흔들면서 이렇게 살려달라고 하는 줄 알았지.
캐럿, 캐럿이 그 보석 캐럿 단위 할 때 그 캐럿이야.
아, 다이아몬드 캐럿이구나.
어, 다이아몬드 캐럿. 그거, 그 단위야. 아, 너무 좋아요.
힘들 때 캐럿을 흔들어요.
네.
<laughs>
아, 너무 좋아. 어떻게 나 진짜 너무 행복하다. 그래서 내 오만 원이, 어, 내 오만 원이 후회하지가 않아, 진짜.
이것이 자본주의의 맛. 후회가 없는 오만 원.
어.
얘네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넣어.
아, 그럴까?
막, 저 눌리거나 막 끄거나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그랬다. 후하, 후하, 후하.
그러네. 틴케이스 입성.
입상입니다. 아, 근데,
안, 큰 거 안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가나?
아, 진짜 너무, 이건 무조건 첫 번째야. 진짜. 나 정한이 이, 이 분위기 너무 좋아.
예쁘네.
레알.
스티커 들어갈라나? 오, 딱 들어가네, 딱 들어가네.
들어가. 너무 좋아.
들어가네.
와, 진짜 너무 예쁩니다.
Good.
레알 good. 하고,
오케이. 친구들, 조심스럽게. 오케이.
됐어.
그래서 여기다가 마지막에 넣으면
와, 진짜.
귀여워.
걸, 잠깐만, 빠진다.
끝.
와, 의류 끝. 캐럿 입덕할 뻔.
언박싱 끝.
뭐야? 이 스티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잘생겼다. 아, 정한이도 대박이야. 아, 이걸 노렸지. 이걸 노리고 샀지. 이 두 개 노리고 샀다고. 아니, 너무 행복한데? 사길 잘했다.